안녕하세요. 희경쌤입니다. 여러분, 혹시 이런 고민 해보셨을까요? 지금이라도 전문직으로 새 출발할 수 있을까? 은퇴 후에도 계속 일할 수 있는 안정적인 직업은 뭘까? 오늘은 20대부터 60대까지 나이와 상관없이 도전할 수 있는 안전관리자 되는 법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. 왜 지금 안전관리자를 목표해야 하는지 말씀드릴게요. 산업안전보건법 개정 이후 최근 3년간 안전관리자 채용 공고가 매년 15% 이상 증가하고 있습니다. 안전관리자를 의무적으로 배치해야 하는 사업장이 크게 늘어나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곳곳에서 전문 인력을 찾고 있어요. 특히 주목할 점은 연령 제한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. 실제로 작년에 58세에 산업안전기사를 취득해 대기업 협력사 안전관리자로 이직하신 제 학습자님처럼 경험과 전문성이 더 중요한 분야입니다. 그럼 이제 안전관리자 필수 자격증 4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. 자격증마다 특성이 다르니 여러분의 상황에 맞춰 선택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, 산업안전기사입니다. 이 자격증은 제조업 분야로 취업하고 싶으신 분, 안전관리 전반에 관심 있으신 분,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 등 공공기관 진출을 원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려요. 모든 제조업체는 물론 산업안전관리 분야, 정부기관, 공단 등으로 진출할 수 있는 가장 폭넓은 기회를 제공하는 국민 자격증입니다. 두 번째는 건설안전기사예요. 건설 현장 경험이 있으신 30, 40대 분들, 국토교통부 기술직 공무원을 목표로 하시는 분, 현장 중심의 역동적인 업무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. 종합건설업체, 감리업체, 전문건설업체로 진출할 수 있으며 건설 경기 회복과 함께 수요가 급증하는 분야예요. 세 번째는 전기기사입니다. 이공계 배경을 가지신 분, 기술직 공무원 정기직을 준비하시는 분, 평생 전문성을 인정받고 싶으신 분들께 딱 맞는 자격증이죠. 전기공사와 시공업체, 전기직 공무원, 각종 전기설비 관리 분야로 진출할 수 있으며 시대를 불문하고 꾸준한 전문성을 인정받는 분야입니다. 네 번째는 소방설비기사예요. 이 자격증은 기계 분야와 전기 분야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. 소방안전에 관심이 많으신 분, 기초 지식이 없더라도 이직 또는 취업을 고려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. 소방 전문업체, 건설사 소방관리팀, 학계 연구소 등으로 진출할 수 있으며 화재 예방은 필수인 만큼 안정적 수요가 보장된 분야입니다. 근데 혹시 응시 자격이 없어서 걱정하신다고요? 걱정 마세요. 이 네 가지는 모두 기사시험으로 학력 또는 경력 요건이 필요한데요. 국가에서 주관하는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면 누구나 기사 응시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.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주관하는 평생교육제도로 고졸 이상이라면 온라인으로 학위를 취득하거나 필요한 학점만 이수할 수 있어요. 직장인, 주부, 은퇴 후 재도전하시는 분 모두 각자의 속도로 진행이 가능합니다. 이제 학력별 맞춤 로드맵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고등학교 졸업자분들의 경우 총 106학점이 필요합니다. 학기당 최대 24학점, 연간 최대 42학점까지만 이수할 수 있다는 제한이 있어요. 소요기간은 빠른 과정으로는 3학기, 약 1년 정도면 가능하고 여유롭게 진행하시면 4학기, 1년 반 정도 소요됩니다. 팁을 드리자면 기간이 부담스러울 경우 산업기사 자격증은 단 한 학기 41학점만 취득하시면 됩니다. 2년제 전문대 졸업자분들은 전적대학에서 이수한 학점을 80학점까지 인정받을 수 있어 부족한 26학점만 취득하시면 됩니다. 빠르면 한 학기, 기본적으로는 2학기가 소요돼요. 3년제 전문대 졸업자분들은 전적대학에서 최대 120학점까지 인정받아 이미 106학점은 충족된 상태예요. 하지만 학점은행제 규정상 의무적으로 18학점을 반드시 추가로 이수하셔야 합니다. 소요기간은 한 학기 약 4개월 안 되는 기간입니다. 마지막으로 4년제 대학교 졸업자분들은 48학점만 이수하면 되는데요. 여기서 특별한 건 타전공 학위 취득 제도를 활용해서 새로운 4년제 학위를 추가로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. 기존 전공과 다른 분야 학위를 추가로 받아 경쟁력을 높일 수 있어요. 빠른 과정은 2학기, 여유 과정은 3학기 소요됩니다. 여러분, 안전관리자라는 길은 나이, 경력, 학력 모두 상관없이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. 중요한 건 지금 준비를 시작하시는 거죠. 지금 희경쌤에게 연락을 주시면 특별한 혜택도 준비되어 있어요. 1대1 무료 학습 설계 상담, 응시 자격을 위한 첫 학기 수강료 50% 할인, 자격증 시험 대비 기출문제들도 제공해드리니 지금 바로 화면 상단 연락처로 문의 주시거나 댓글에 상담 신청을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경력, 학력, 목표를 직접 듣고 가장 효율적인 과정을 함께 설계해드릴게요. 지금까지 희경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